네, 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이번 시간은 스케치업 강의 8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배워볼 것은 바로 팔로우 me라는 것입니다. 앞서 왼쪽 위에 View 버튼을 눌러서 Toolbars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Large Toolset 이라는 것을 찾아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도대체 이 Follow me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 잠시 맛보기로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이쪽 끝에다가 서클을 이용해서 이 정도? 그리고 이 선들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Follow me, 나는 이 원을 따라갈 것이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원을 따라가게 되는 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Follow me라는 것이고요. 이거를 이용해서 가장 간단하게 저희가 초반부에 했었던 계단 만들기 80, 20에다가 위로 15 정도 줄 거고요. 여기서 이거를 M 버튼 누르고 클릭하고 15. 여기서 이거를 M 버튼 눌러서 컨트롤 누르고 C, 컨트롤 M 버튼 누르고 찍어주고 컨트롤 눌러서 복사. 네. 여기에서 이제 요것들을 다 싸그리 뭉태기 잡아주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 Make Group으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여기 끝에서 여기 끝으로 간 다음에 앞으로 살짝 이 선을 클릭해 주시고요. 무브를 이용해서 위로 살짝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브 안쪽으로도 살짝 고요. 여기서 이제 난간을 만들어야겠죠. 여기도 똑같이 서클을 이용해서 이 정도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원을 따라갈 것이다. Follow me 딱 하면 이렇게 난간이 완성이 됩니다. 자, 요거 말고도 follow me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많고 많아요. 그 중에 하나 또 예를 들겠습니다. 서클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줄자를 이용해서 중심점에서 위로 한 이 정도 라인을 만들어 줍니다. 삼각형이 완성이 되죠. 여기서 원을 선택을 하고 follow me 하면 원뿔이 만들어집니다. 원뿔 만들 때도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높은 무언가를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 끝부분에다가 뭔가를 이제 테두리 같은 걸 주고 싶다 이 말이죠. 그런 경우에도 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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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똑같이 선택을 한 겁니다. 선을 우리가 따라갈 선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follow me 이 모양을 따라가겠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윗부분에 저 모양을 그대로 따라가죠. 네, 이렇게 오늘 follow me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간단한 툴이지만 응용만 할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원뿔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테두리를 이렇게 만든다거나 아니면 계단 난간 같은 걸 만든다거나 할 수가 있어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응용을 많이 할 수 있는 툴이기 때문에 이걸로 좀 연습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응용을 할 수 있을 만한 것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